안녕하세요. 쌍쌍일쌍의 소윤이 성윤이에요. 저희는 지금 순두부를 먹으러 왔습니다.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빠바밤. 아, 너무 맛있겠어요. 저희는 지금 버터구이를 사러 왔어요.
오.
모래성을 쌓고 있어요.
어서! 야, 물, 물 차가운데?
파도가 엄청 세요. 잘 봐요. 저 한 번 휩쓸렸어요. 이렇게 바란다. 이렇게 발이 안 닿아. 네, 엄청 재밌어요. 발이 안 닿는다. 여기 파도가 진짜 세요. 봐봐요. 바로 소윤이. 바로 나, 나 성윤이. One, two, three, four. 우리 거예요, 우리 거. 맛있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엄청 고소해요.
지금 여기는 해랑 전망대예요. 그럼 그러면 우리 저기로 가볼게요. 그럼 고고싱! 아, 자, 오, 대박. 아직 해가 쨍쨍하지 않아서 바다가 예쁘진 않네요. 시원하다. 엄청 시원해요. 바람 불어요. 여기 밑에 뚫려 있어요. 송송송 구멍이. 밑에가 투명하진 않아요. 아, 근데 저희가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쌍쌍이들. 도째비 고래선 코끼리가 저희를 갖고 왔어요. 저희를 잡았어요. 아, 잡혔다. 제가 금도깨 금 금방막 일어났다.
자, 가자! 줄 꽉 잡아!
정말 높아요. 미끄럼틀이 짧아요. 근데 저는 약간 무섭네요. 다들 소리 지르던데 저는 안 질렀어요. 미끄럼틀을 다 차고 여기 올라오는 재미나요. 저기도 유리 있어요. 유리. 왜?
난 못 들어가.
아니야, 와. 맛있겠다. 왜 소리 먹고 있어요. 음, 음, 너무 시원해요.
기다리는 중.
저희는 지금 황금박쥐 천국 동굴에 왔어요. 오늘은 꼭 황금박쥐를 찾을 건데 저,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이게 황금박쥐래요. 황금박쥐 여기 이게 황금박쥐래요. 오, 이런 것들이 있다 하면 어, 갔다 오는 시간 삼십 분이래요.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싱! 가자! 황금박쥐 꼭 찾고 말겠어!
출발.
출발! 여기 황금박쥐를 보려면 엄청 추워요, 처음부터.
우와. 야, 벌써부터 시원하다.
우와, 엄청 시원해요, 엄청. 야, 와우.
오, 진짜 시원하다.
완전 시원해요, 완전. 와, 엄청 시원해요. 겨울 때 오면 안 되겠어요.
아니야, 겨울 때도 이 온도야.
아, 그래, 겨울에 오면 안 돼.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거지.
지금 저희는 황금 동굴에 나왔는데, 와, 거기는 완전 겨울처럼 엄청 추워가지고 손이 시렸어요.
그 다음에 겨울에는 따뜻할 거야. 결국 황금박쥐는 찾지 못했네요.
그치만 여러 어, 종유석 같은 그런 돌들을, 신기한 돌들을 많이 봤어요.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어요.
엽서를 썼어요.
일 년 후에 다시 볼 수 있대요. 지금 어, 횟집에 노-, 먹으러 왔어요. 이게 물회예요, 물회. 여기는 횟집인데 대구탕이 맛있대요. 대구 유명하대요.
맛있어요. 약간 매콤해요.
음, 맛있다.